한자이야기, 낱말이야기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은 우리 구독자님 한 분의 요청에 의해서 철학이라는 낱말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저처럼 이렇게 한자 낱말을 공부하는 사람들은 이 철학이라는 낱말이 어떻게 되느냐 하는 것은 사실은 굉장히 초기부터 공부를 아마 하리라 생각이 들고, 저도 아주 오래전부터 이 낱말을 공부를 한 적이 있는데, 사실은 그래서 우리 한자이야기, 낱말 이야기는 이게 들어가 있지 않았나 싶었는데 제가 너무 기초라고 생각했는지 몰라도 빠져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철학이라는 우리가 굉장히 많이 쓰고 나름대로 안다고도 볼 수 있고 또 어렵다고도 볼 수 있는 이 낱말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그래서 한자 그대로의 철학의 뜻은 무엇이냐, 그리고 이 철학은 이제 번역이 된 말인데, 영어 예를 들어서 필로소피라는 말은 원래 어떻게 새겨야 되느냐 하는 것. 그리고 이 낱말을 보다 보면 희철학이라는 낱말이 나온다. 이것은 무슨 뜻이냐, 번역 과정은 어떻게 되느냐, 이런 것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철학. 우선 한자로 보면 이제 밝을 철이다. 그렇죠? 그리고 배울 학이다. 이렇게 되겠죠? 밝을 철. 밝을 철은 꺾을 절과 입구로 되어 있다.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배울 학이다. 네. 자, 밝다는 것은 어떻게 새기면 좋느냐? 이게 꺾을 절인데 쉽게 얘기하면 여기에서 발음이 왔다 이렇게 생각하면 막 끝이다. 아, 그렇죠. 그렇지만은 이번 또 입구는 왜 있느냐? 뭔가 밝다, 어둡다, 이것을 뭔가 판단하는 기준이 입으로 얘기하는 것이다. 볼 때 조금 억지 해석입니다만 흑백을 나누어서 도리에 밝게 말한다. 도리에 밝게 말을 한다. 그래서 입구가 들어갔다. 이 꺾는다는 것을 뭔가 흑백을 나눈다, 흑백을 자른다, 막 그런 의미로 일단은 해석해 보겠습니다. 막 쉽게 얘기하면 막 그냥 발음이 여기서 왔고 뜻은 대략 입과 관련된다 이렇게 하면 끝납니다만, 그러면 조금 이해하기 어려울 수도 있다 해서 이러한 설명을 하는 분의 의견을 제가 가져와 보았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학은 배운다는 뜻이죠. 상당히 글자가 복잡한데 여기에 배울 학이라는 이것 자체도 막 배울 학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을 보면 위에 이제 깍지낄 국이다. 그렇죠? 깍지낄 국이다 이렇게 되겠어요. 네, 여기 이렇게 되죠. 여기 이제 이게 띄어져 있어요. 근데 절구구자는 이렇게 아래가 막힌 것이죠. 이것은 절구구가 아니고 깍지낄, 두 손으로 깍지낄 국이다. 그러므로 두 손을 얘기합니다. 그렇죠? 그리고 가운데 있는 것은 수효효다, 숫자다. 그리고 덮을맥이다. 막 쉽게 얘기해서 예를 들어 막 책상으로 생각하고 책상에 앉아서 두 손으로 상까지를 가지고 숫자를 공부하는 것이다. 이렇게 생각해도 되리라 생각이 듭니다. 자, 그래서 이제 철학은 밝음을 배우는 학문이다. 그래서 그렇게 볼 수 있을까요?
국어사전을 한번 보았습니다. 일단 크게 두 가지로 뜻이 나뉜다. 인간과 세계에 대한 근본 원리와 삶의 본질 따위를 연구하는 학문이다. 그렇죠? 막 우리가 대략 보면 철학이다. 그래서 좀 어렵죠, 사실은. 흔히 인식, 뭘 아는 것, 인식론, 인식, 그리고 어떤 존재, 존재론, 그렇죠? 그리고 어떤 가치의 세 가지 기준에 따라서 하위 분야가 나누어진다. 철학이 이제 큰 개념이면 그 안에 인식과 존재와 가치에 대한 문제를 다룬다. 그것이 철학이다. 그렇죠? 그리고 이제 또 일반적으로 우리가 쓰는 게 자신의 경험에서 얻은 인생관, 세계관, 신조 따위를 이루는 말이야. 나의 철학은 이래, 나의 인생관은 이래 할 때 우리가 철학이란 말을 위의 것과 상관없이 쓸 수 있다. 그렇죠? 예문을 보니 그는 언제나 최선을 다해야 한다는 철학을 가지고 살아간다. 나의 인생관, 나의 세계관, 막 그런 것을 얘기할 수도 있다. 크게 두 가지로 일단 요즘 낱말을 쓸 수 있다. 자, 그런데 이제 이 철학에서 이렇게 보면 학이라는 것은 물론 학문이므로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철이라는 게 여기에 명확하게 설명이 안 되어 있어요. 그럼 이 철이라는 것은 글자 자체로 보면 밝을 철이다, 밝힌다는 뜻이죠. 여기에서 본질을 연구한다. 어떻게 연구하느냐? 무엇을 밝히기 위해서 연구한다. 그래서 밝은 배움이다. 밝은 배움이다. 이렇게 우리말로 생각할 수도 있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자, 그러면 이 철학이란 낱말은 어떻게 나타나느냐 하는 것이죠. 보면 일본의 니시 아마네라는 사람, 이걸 서주를 일본식으로 읽으면 니시 아마네입니다. 서는 니시고 주는 아마네다 이렇게 읽습니다. 니시 아마네라는 사람이 1874년에 백일실론이라는 책에서 이 필로소피의 번역으로 처음 사용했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럼 이 백일실론이라는 책은 이건 무슨 뜻이냐? 101예요. 101. 100가지 학문을 하나로 통일하는 새로운 이론이다. 아마 그렇다고 이렇게 해설해 놓은 것, 제가 내용을 보았습니다. 자, 그런데 이 철학이란 말이 쓰여지기 전에 희철학이다 라는 말이 있었습니다. 희철학, 희철학. 이렇게 얘기하면 희랍 철학인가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저도 지금 생각이 나는 게 예전 학교 다닐 때 대학 시절에 희철학이라는 낱말을 보고 아, 희랍의 철학, 그리스 철학인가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그것은 아니다. 희랍의 철학은 아니고 희는 이제 구한다, 희망한다 이렇게 되겠죠. 이건 이제 오래된 말을 만들어낸 것이다. 동양의 한자식으로 만든 것이다. 이 희철학이란 말에서 희자를 빼고 철학이라고 했다. 희라는 것은 희구한다는 것이에요. 희구한다, 바란다. 그러면 희철지학이다. 희철의 학문이다. 그렇죠?
뭔가 철을 희구하는 학문이다. 예, 철, 뭔가 밝음을 희구하는 학문이다. 그래서 희철학에서 철학이라는 말이 나왔다. 그럼 희철학의 희는 그냥 하늘에서 뚝 떨어졌느냐? 그것은 아니에요. 아마네라는 사람은 아주 어릴 때부터 이렇게 한자를 공부하고 한문책을 읽고 한문 한학에 대해서 조예가 있었다. 특히 주자학이라든지 이런 데도 조예가 있었다. 나중에 나이가 커서는 그 사람이 서양학을 같이 공부하고 나서 이렇게 합쳐져서 나온 결정판이 백일실론이라든지 이런 책이다. 여기 희라는 것은 사희현이라는 말이 있다는 것이죠. 사, 선비는 희구한다. 무엇이냐? 현인을 희구한다. 선비라는 것은 현자, 현인이 되기 위한 것을 희구한다. 여기에서 희자를 따왔다. 그래서 밝음을 희구한다. 그래서 희철의 학이다 하는 것에서 희철학, 그래서 철학이란 말이 나왔다. 이렇게 되죠. 그러면 사희현이란 말은 어디서 나왔느냐? 북송의 유학자인 주돈이가 쓴 통서에 이러한 사희현이란 말이 나오고, 니시 아마네가 여기서 희자를 따서 희철학을 하다가 이제 철학이란 말로 번역이 됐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영어로 보면 우리가 philosophy라는 것을 일반적으로 보면 막 그리스 말 φιλοσοφία에서 φιλός와 σοφία를 합친 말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φιλός는 막 사랑한다, 좋아한다 그런 뜻이다. σοφία는 지혜를 얘기한다. 그러면 지를 사랑하는 것이 φιλοσοφία다. 그렇죠? 애지의 학문이다. 우리가 학교 다닐 때 뭐 책 같은 데서 본 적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지혜를 사랑하는 애지의 학문이 원래 philosophy냐? 여기에 브레이크를 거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분의 어떤 글을 보니 여기에서 σοφία라는 것은 지혜가 아니라 참된 지식을 뜻한다. 지혜와 지식은 다를 수 있습니다. 다릅니다, 실제로. 여기서 σοφία는 지혜가 아니라 지식이다. 그래서 플라톤의 어떤 대화편에 나오는 내용을 보면 에피스테메라는 말이 나오는데 이것과 σοφία가 동의어로 사용되었다. 근데 이것은 에피스테메라는 게 무엇이냐? 이것은 존재의 형상, 존재 실존하는 형상, 그것이 이제 에이데라고 하는 건데 여기에 관한 인식론적 지식을 얘기한다. 지혜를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어떤 지식을 얘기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주의 객관적 실제 모습에 관한 참된 지식, 앎, 예, 그것을 φιλός 하는 것이 φιλοσοφία다, 이렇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얼핏 보면 지혜를 탐구하는 말이 φιλοσοφία로 볼 수 있는데 지혜가 아니라 지식을 탐구한다. 그래서 서양 철학은 지식 탐구가 주가 되었고 동양 철학은 지혜를, 인간의 지혜, 지식을 뛰어넘는 지혜를 탐구하는 것이다. 서양 철학은 어디까지나 지혜가 아니라 지식을 존중했고 지식을 구하고자 했다 하는 게 이렇게 애지의 학문을 얘기하는 지혜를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지식을 사랑하는 것이었다.
서양 학문에는 지혜가 없다. 뭐 이런 얘기를 써놓은 것을 가지고 제가 참고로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럼 앞에서 이제 니시 아마네라는 사람이 상당히 중요한 사람이에요. 특히 한자 문화권에서 지금 쓰고 있는 많은 말을 만들어낸 사람이다. 이 사람은 상식적으로 조금 알아둘 필요도 있겠다. 1829년에서 1897년이다. 그래서 1862년에 하면 막 33쯤 되죠. 그때 네덜란드로 유학을 갑니다. 네덜란드 막 라이덴 대학이라는 게 유명한 대학이라고 합니다만 그거 유학을 갑니다. 이 당시 네덜란드에서 유행하던 프랑스 철학자 오귀스트 꽁트와 영국 철학자 존 스튜어트 밀의 영향을 공부를 하면서 받았다, 이렇게 되죠. 그래서 이 사람은 어릴 때부터는 동양 학문을 했다. 물론 의사이기도 하면서 또 어려서부터 한학을 공부해가지고 상당한 수준에 올랐다, 그렇게 되죠. 그래서 그 바탕 위에 서양 학문을 배워와서 새롭게 접목을 해서 자기 나름대로 만들어낸 것이 앞에서 본 백일실론이라든지 막 그런 것이다. 그래서 니시가 쓴 이 철학이란 말에는 글자 자체는 한자를 써서 동양적인 의미로 만들었을지 몰라도 실제로는 실증주의와 공리주의, 꽁트의 실증주의와 밀의 공리주의와 통하는 맥락이 있다, 이렇게 설명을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사람은 철학이란 말뿐만 아니라 우리가 지금 쓰고 있는 주관적, 주관, 객관, 이성, 귀납, 연역, 예술, 문학, 심리, 과학, 기술, 권리, 의무 등 번역어를 굉장히 많이 만들어냈고 지금도 우리가 사용하고 있다는 것이죠. 네. 우리뿐만 아니라 중국에서도 거의 그대로 사용하고 있다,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이 사람은 막말이다. 예, 도쿠가와 막부 말기에 태어나서 유학과 양학, 그렇죠. 유학과 양학을 동시에 배운 후에 독자적인 사고로 이해했기에 이러한 작업이 가능했다. 이렇게 설명한 것을 소개해 드립니다. 조금은 어느 정도 상식적으로도 이런 사람이 있다는 것은 알아둘 필요가 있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오늘 나온 이제 밝을 철이 나왔는데, 밝을 철로 만드는 낱말 중에 철인이라는 낱말 가끔 쓸 수 있습니다. 어질고 사리에 밝은 사람이다. 그렇죠? 그리고 또 철학에 조예가 깊은 사람도 철인이다. 네. 철왕이다 말도 있다. 철왕. 현명하고 어진 임금을 철왕이라는 낱말이 예전부터 있었다. 십철이라고 하면 공자의 뛰어난 제자 10사람을 또 십철이라고 얘기를 했다. 우리나라 조선시대는 철종 임금이 있죠. 네, 철종 임금이 얼마나 이렇게 현명하고 어지느냐. 실자고는 조금 다른 것 같습니다. 강화도령이 이제 철종이 됐는데 어쨌든 이러한 묘호를 쓰고 있다. 그리고 요즘 막 문사철이라 말 많이 쓰죠. 문사철, 문학, 역사, 철학, 그렇죠. 이때 밝을 철을 들어간 낱말들을 좀 쓰고 있다.
자, 밝을 철과 배울 학에 대해서 조금 더 살펴보겠습니다. 밝을 철은 앞에서 봤지만 꺾을 절이다, 꺾는다, 구분한다 그런 뜻으로 써있는 글자와 입구자가 합쳐졌다. 그렇죠? 절은 절반이다, 반으로 나누었다는 그런 뜻이죠. 좌절이다, 꺾였다, 좌도 꺾는다는 얘기예요. 좌절시킨다 할 때. 그래서 이런 때 쓰는 것이다. 자, 꺾을 절이 들어가서 또 착받침을 붙이면 간다는 뜻의 갈서예요. 간다. 서거했다. 서거. 그렇죠? 또는 급서를 했다. 갑자기 돌아가셨다. 서거. 이때 쓴다. 그리고 아래 맹세할, 아래 말서문을 붙이면 맹세한다. 맹세한다. 맹세하는데 왜 꺾는다는 게 들어갈까? 예. 우리가 상상을 해봄직합니다. 맹서, 맹서. 맹세라고도 요즘 많이 얘기하죠. 맹세라고 얘기하지만 한자로는 원래 맹서였다. 서원이다. 예, 맹세해서 내가 원하는 것, 기원하는 것, 서원이다. 또 선서할 때, 선이라는 것은 다 두루 알린다는 얘기죠. 그래서 선서 뭐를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예. 자, 학자는 자, 이 배울 학자와 아래에 이제 아이가 들어가서 아이가 이렇게 두 손으로 상가지로 셈을 배우는 것이다. 일단 이렇게 봤을 때 이것이 들어간다. 여기 아래에 볼견자를 넣으면 이 공부를 하면서 또 이렇게 깨닫는다. 그렇죠? 그래서 깨달을 각이다. 각오한다. 각성을 한다. 성은 술 취한 데서 깨는 것을 얘기합니다. 술이 취한 것 성이다. 각서, 그렇죠? 메모, memorandum 할 때서는 각서다. 예, 기억한다는, 여기에서는 기억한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깨달을 각에다가 제방변을 넣으면 어지럽다, 흔든다 이런 말을 만듭니다. 뭘 교란시킨다. 교란. 이렇게 흔들어서 어지럽게 한다. 교란시킨다. 그렇죠? 질서가 잡힌 것을 막 흔들어서 판을 깨는 거 교란이다. 교반기 이런 것도 있죠. 교반기. 이것은 이제 우리가 예를 들어서 국수집에 갔을 때 밀가루와 물 같은 걸 넣어서 섞는 것이다. 그 섞는 것을 교반기라고 한다. 또는 건설 현장에 가서 콘크리트와 세멘과 뭐 자갈, 물 합쳐서 콘크리트를 섞을 때 쓰는 그런 기계도 교반기라고 한다. 이때 쓰는 교자가 여기서 나왔다. 자, 한중일 세 나라 보면 철학이라는 것은 결국은 같은 자를 쓴다. 그렇죠? 같은 자를 쓰는데 신자체와 간체자는 학자가 이렇게 바뀌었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예, 오늘 철학. 예, 밝음을 구하는 학문이다. 필로소피에서 번역이 된 것이다. 번역을 한 사람이 니시 아마네라는 사람이다. 서주란 사람이다. 그래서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